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제주 아산 렌터카입니다. 제주를 방문하시고 제주를 여행하시는 분들이 미니로버를 많이 찾고 미니로버를 또 구매하기 위해서 미니로버를 빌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나 미니로버를 구입하시거나 렌트를 하실 때에 주의사항을 몇 가지 드릴까 해서 참고하라고 해서 이 영상을 올릴까 합니다. 첫 번째로 미니로버는 서비스를 받으려면 일주일, 심지어 다른 렌터카에서는 한 달이 걸리는 어, 서비스 시간을 가져야 된다고 합니다. 첫 번째로는 어, 우리 차의 엔진 소리가 이상해서 그 소리를 녹음하여 올려드리고 어, 뭐 정비종이나 판매 사원이 보고 갔는데도 어, 이상이 없다고 하네요. 지금부터 그 영상을 촬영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있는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리겠습니다. 이상 없는 차 엔진 소리 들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상 있는 차량 실내에 들어가서 알피엠을 밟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천, 이천 올라갈 때 벌써 엔진에서 구르르 하는 소리가 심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두 번째, 이상 없는 미니로버 엔진 소리 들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제주도에 여행 오실 때에 미니로버를 어, 구매하거나 또 지붕을 열리고 어, 아름다운 차로서 생각해서 빌리는 경우가 있고 또 구입을 하기 위해서 렌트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부분을 잘 참조해서 여러분께서 렌트를 하시든 구입하는 것을 이 영상으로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어쨌든 서비스가 제주도에서 다른 렌터카나 어떤 어, 미니로버 가진 사람들 이야기 들어보면은 제주도가 서비스가 제일 악하고 힘들고 평이 좋지 않고 있거든요. 근데 전국에 있는 모든 분들이 제주도 와서 미니로버를 이용하고 있는데 다른 수입 자동차에 비해 미니로버의 서비스가 굉장히 연약하고 어, 좋지 않은 것 같습니다. 이 영상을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